오늘은 십만 원 내고 십삼만 원 받는 세금 야바이 알려줄 거야. 고향사랑기부제 많이 들어봤지? 근데 이거 왜 지금 알려주냐고? 지난번 연말정산 내용 알고 나서 해야 손해 안 보는 거라 그래. 지난번 연말정산 슈빠할 영상 보고 왔지? 안 보고 왔으면 꺼져. 거기서 결정세액이 십만 원 이상 나온 새끼만 이거 하면 돼. 결정세액 영 원인 새끼들은 괜히 해서 진짜 기부천사 되지 말고 좋은 말 할 때 나가도록 해. 고향사랑기부제는 내가 사는 지자체 외의 지자체에 연 십만 원 기부하면 그 십만 원만큼 그대로 세금이 환급되고 추가로 삼만 원짜리 상품권이나 실물 상품이 나한테 지급돼. 십만 원 주고 십삼만 원 돌려받기 세금 야바이 오지지? 세금 살살 녹는다. 어쨌든 지금 이런 혜택을 주는 못 빨아먹으면 세금만 뜯기는 병신 되니까 올해 가기 전에 무조건 해. 먼저 고향사랑이음 들어가서 답례품을 봐. 처먹는 거 좋아하는 돼지 시키들은 각 지자체가 내놓는 음식 받아도 되고, 아닌 어중이 떠중이들은 차라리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아. 특히 서울 거주민은 본인이 사는 구 말고 스물네 개 다른 구에 기부해서 해당 구 상품권으로 받을 수도 있고, 경기도 거주민은 서울 자체에 기부해서 서울 전역에 쓸 수 있는 서울사랑 상품권을 받을 수 있어. 전화문 해보니까 내가 기부하고 수취인을 지인 이름과 전화번호 넣으면 세액공제는 내 명의로 되고 삼만 원 상품권은 바로 지인한테 간대. 이렇게 해서 나랑 다른 구 사는 친구랑 서로 각자가 사는 구 상품권 주고받으면 개꿀띠겠지? 곧 새해인데 새해 복이나 존나게 처먹어 부러워.